어, 설 명절에 거의 일주일을 쉬었는데 뭐 명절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감기 걸려가지고 거의 앓아 누워있다가 오랜만에 왔습니다. 어, 이번에 이제 근무지가 바뀌면서 본사 헬스장을 이제 더 이상 쓸 수 없어가지고 그냥 집 앞에 헬스장을 어, 찾았는데 뭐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할 말은 많은데 일단 첫 번째로는 어, 원판이 확실히 무겁습니다. 제가 이제 아마 생김새는 저희 헬스 저희 회사 거랑 똑같은데 아, <laughs> 제가 진짜 하도 이제 이 운동을 하다 보니까 대충 알거든요. 느껴지는데 이거는 진짜 확실히 기존 원판보다 무거운 게 좀 체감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따 데드리프트 영상 때 나오겠지만 어, 탄력봉인데 이게 아, 완전 이게 좋은 파워바까지는 안 바래도 어, 좀 심할 정도로 많이 휩니다. 이게 좀 내구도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별로고, 그 다음에 sling rack, 이제 땅데드가 당연히 이제 동네 헬스장은 안 되기 때문에 sling rack을 써야 되는데 밑에 높이를 맞출 만한 이제 발판 할 만한 것도 딱히 없었고, 그 다음에 sling rack도 되게 별로고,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탄력봉이어가지고 지금 엄청 흔들리는 게 보입니다. 그래서 아마 데드리프트는 <laughs> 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어 너무 이제 단점만 말하긴 했는데 뭐 그 다음으로 특징은 여기가 강남이다 보니까 어, 몸 좋은 사람이 많더라고. 몸 좋은 사람도 많고, 근데 대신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이제 양아치끼 있는 사람들 막 몸 쫙 펼치고 다니고 문신하고 막 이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사실 거의 사람이 없는 편인 것 같긴 했는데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그랬습니다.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여기 자체가 애초에 이제 강남역 바로 앞이다 보니까 뭐 사람이 많아서 어쩔 수 없는 것 같고, 뭐 저야 집 근처니까 그냥 사람 없는 타임에 좀 피해서 오려고 합니다. 어, 근데 이제 아무래도 파워리프팅 자체에 이 바벨 운동이 비주류다 보니까 뭐 원판이라든지 바벨이라든지 sling rack 이런 게 아무래도 신경을 쓰진 않는 것 같은데, 뭐 아마 여기뿐만 아니라 주변 헬스장 다 어쩔 수 없는 것 같고, 대신 뭐 가격이 다른 데에 비해 좀 합리적이고 머신은 제가 모르긴 하지만 뭐 그래도 좀 들어본 머신, 좀 유명한 그런 브랜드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등 운동 뭐 티바로라든지 뭐 이런저런 운동 기구가 많았고, 무엇보다 이 안마의자가 있어서 어, 꽤 만족스러웠습니다.